오늘 말씀 주신 말씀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며 마음에 받겠습니다. 화면에도 나와 있으니까요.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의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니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꽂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함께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우리 첫 구역장 성경 공부 우리 힘차게 출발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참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서 오랜만에 또 이 자리에 오게 하시고 또 우리 구역 식구들 만나 구역장님을 만나셔서 너무도 반갑죠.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축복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올 한 해도 함께 믿음의 여정 끝까지 걸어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이 금요 구역장 성경 공부를 통해서 구역 식구들 많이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시고 또한 성경 공부 끝나고 우리 비전 카페에서 또 다과를 나누시면서 또 친교를 나누시는 복된 이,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가지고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 속에 새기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 성경책의 맨 앞에 타이틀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고라 자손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누가 기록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을 읽으면 참 가슴이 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 노래했기 때문에, 전적인 믿음, 누구를 향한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을 노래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래, 이렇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찬양하는 이 시편의 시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을 읽으면 마음이 뛸 수밖에 없습니다. 무너졌던 내 믿음도, 약했던 믿음도 다시 강하게 된다. 특별히 우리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이 시편 말씀을 큰 도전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루터의 삶이 종교개혁 당시에는 그렇게 형편이 좋지 않았습니다. 종교개혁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긴 시간 가운데 마음이 지치고 몸도 지치는 그 상태였습니다. 또 루터는요, 건강이 좋지 않았어요. 설교를 하다가도 넘어지고 쓰러질 정도로 건강이 약해진 상태였습니다. 또 그 당시 유럽에는 흑사병이 창궐했습니다. 독일에도 그것이 전염병이 일러서 병원이 꽉꽉 막힌 거예요. 루터의 집도 임시 병원으로 내주는 그런 처지였습니다. 상황이 어려워. 죽음 앞에 놓여있는 상황, 두려움과 죽음 앞에 에워싸고 있는 상황 가운데 루터는 다시 하나님을 집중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시구나. 그래서 시편 이 사십육 편을 읽으면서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우리를 도우실 분. 그래서 우리 처음에 찬양했잖아요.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양을 작곡한 거예요. 이때 두려움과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이 찬양을 기록하고 작곡을 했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 시편 사십육 편에 정말 이 가슴 떨리는 이 믿음의 고백 언제 지었을까? 역사적 배경을 추측을 합니다. 남유다의 열세 번째 왕 히스기야 왕 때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오늘 배경 이야기도 있는데요. 함께 배경 이야기 주보에도 있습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성경공부 교재를 구역 예배 드릴 때 꼭 사용하세요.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배경 이야기 함께 있습니다. 시작. 본 시편의 역사적 배경은 히스기야 왕 당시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공을 배경으로 봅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산헤립의 공격으로 유다의 모든 성이 초토화되고 예루살렘 성마저 함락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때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성전에 올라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앗수르의 진영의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죽여 승리케 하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민족의 존폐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극적인 구원을 경험하게 되고 본 시편은 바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 앗수르가 엄청나게 큰 힘을 키웁니다. 그 앗수르의 왕 산헤립 이 왕이 십팔, 뭐, 뭐, 십팔만 오천 명을 데리고 남유다 앞으로 딱 온 거예요. 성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군대, 군대가 견고했겠습니까? 견고하지 않습니다. 이 앗수르의 군대 앞에 십팔만 오천 명의 군대 앞에서는요, 두려울 수밖에 없는 처지였습니다. 모두 두려워합니다. 이 잔인한 앗수르 군대 앞에 놓인 히스기야 왕과 유대 사람, 벌써 북이스라엘은 졌어요. 멸망당했습니다. 남은 거는 남유다인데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 이 앗수르, 이 잔인한 이 군대 앞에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시 상황은 오늘도 시편 말씀에 보니까 땅이 지진한다, 발이 딛고 있는 땅이 뒤집어진다, 산이 뒤일린다, 쓰나미가 덮일 것 같은 그런 상황이다. 이게 두렵고 애처로운 상황을 시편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자연재해가 참 무섭습니다. 산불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어찌할 수 없어요. 인간의 힘으로 끌 수도 없습니다. 홍수가 나면 이 물을 막을 수 있습니까? 막을 수 없어요. 지진이 나면 우리가 어디에 도망갈 수 있는 곳이 있습니까? 없어요. 자연재해 앞에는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어찌할 수, 왜 우리에게는 힘이 없어서 도저히 극복할 수 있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예측 불가, 통제 불능 상황 앞에서는 우리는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는 큰 동포, 공포와 두려움에 어, 노출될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흔들리고 무서운 것은 자연재해뿐만이겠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것이 곳곳에 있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았던 것 같은 우리 가정이 흔들려요. 절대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직장에서 내가 해고를 당합니다. 정체성이 흔들리고 굳건할 것 같던 내 믿음이 흔들려요. 작은 가시 같은 것 하나로 내 신앙이 흔들려요. 흔들려요. 내 가치관이 흔들립니다. 무너져 내립니다. 이럴 때 우리는 누구를 붙잡아야 합니까? 이럴 때 우리는 누구에게 찾아가 문을 두드려야 합니까? 어디로 피해야 합니까? 누구의 품에 대해서 우리는 눈물을 흘려야 합니까? 잔인한 앗수르 군대 침략 앞에 당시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은 산이 흔들린다, 쓰나미가 물에, 밀, 어, 밀려오는 그런 두려움 앞에서 그런 심령 앞에서 하나님을 봤다는 거예요. 물론 히스기야 왕이 어, 처음에는 사실은요, 믿음을 회복하는 칭찬받는 왕이었어요. 왜냐하면 아, 그 아버지 때에는 참 불신앙 가운데 하나님께 칭찬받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히스기야가 왕이 되면서 첫 번째 했던 것은 예배 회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한번 예배 드릴 수 있는 장소로 회복시켰어요. 예배를, 번제와 속죄제를 다시 드렸어요. 예배를 회복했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들 이곳에 와서 예배하라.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라고 선포하면서 성전의 예배를, 예배를 회복했던 왕, 하나님께 칭찬받는 왕이었죠. 그런데 이 믿음이 좋은 왕 히스기야 왕도 이 두려움 앞에 자기의 피난처가 바뀌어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돈이 나의 피난처로 생각해요. 히스기야 왕이에요. 그래서 성전에 있는 모든 금을 긁어다가 누구에게 바칩니까? 앗수르에게 바쳐요. 왜? 두려움 앞에, 두려움 앞에 그는 그렇게 믿음이 흔들렸어요. 또 사람을 피난처로 여겼어요. 누가? 히스기야 왕이. 그래서 저 애굽에, 애굽으로 찾아갑니다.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하지만 돈으로 피난처를 삼고 사람을 피난처로 삼아 보았지만 오히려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늦게나마 히스기야는 알았어요. 돈도 피난처가 될 수 없구나. 사람도 피난처가 될 수 없구나. 아, 내가 왜 그걸 몰랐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다. 하나님밖에 없다. 라고 회개하며 이사야에게, 선지자 이사야에게 갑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충고대로 너 저 앗수르 왕이 보낸 그 모욕적인 편지를 가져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그러니까 앗수르 그 산헤립이 얼마나 모욕적인 편지를 썼냐면 역대하 삼십이 장 십칠 절 말씀, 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지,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무슨 말입니까? 다른 나라들의 신도 나에게 패했다. 내, 내가 믿는 신에게 패했다. 히스기야 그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도 나의 신에게 패할 것이다. 모욕적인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 이사, 예언자 이사야가 그 모욕적인 편지를 가지고 누구 앞에 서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부르짖어 기도하라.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산성이고 도움 되십니다 라고 히스기야는 부르짖어 밤새 기도했더니 그날 밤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공포스러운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 앗수르의 그 잔인한 군사를 진멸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남유다를 보호하셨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에 쓴 이, 이 시편 기자는요, 이 역사적 사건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마음에 담아 믿음에 고백하면서 시편을 써 내려갑니다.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땅이 흔들리고 산이 무너져도 태풍이 불고 쓰나미가 밀려와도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두려움 앞에 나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피난처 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찬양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말씀 나누기 일 번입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함께 있습니다. 시작. 시편 기자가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으로 인해 그는 어떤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했나요? 어떤 상황에서요? 일 절과 삼 절에부터 보면요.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많은 큰 도움이시다. 이 절 말씀. 그러므로 이, 이, 이런 상황에 땅이 변하고 사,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떡합니까? 두려움이 막 어, 어려움 가운데 막 밀물들 뭐 이렇게 세력이 어, 닥쳐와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나의 도움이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 시편 기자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을 보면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 하나가 있습니다. 가로 안에 있는 단어인데 뭡니까? 셀라, 셀라, 셀라입니다. 셀라, 이 히브리어 셀라를 잘 주목해야 되는데 이 셀라를 끊어 읽어야, 읽으면 이 시편 사십육 편을 세 단락으로 나눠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 셀라. 근데 셀라는 히브리어로 진짜 뜻은요, 찬양하다, 목소리를 높이다라고 뜻을 가지고 있지만, 하지만 시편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셀라가 그 문단의 맨 끝에 나오는 그, 그 의미는요, 찬양하다, 목소리를 높이다 이런, 이런 의미가 아니라 멈춰서 들으라. 뭐라고요? 멈춰서 들으라. 그러니까 그 앞에 어떤 내용을 멈춰서 더 묵상하고 집중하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셀라를 기준으로 세 단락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 우리가 멈춰서 집중하여서 들을 그 문장이 무엇입니까? 그런 일 절에 나와 있어요. 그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아멘. 두 번째 단락, 셀라에서 멈춰서 집중하여서 다시 돌아봐야 하는 그 단락이 무엇입니까? 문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세 번째 마지막 단락, 셀라에서 멈춰서 주목해야 될 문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이거예요, 이거. 이 시편 사십육 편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이거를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멈춰서 다시 한번 집중하여 그 말씀을 깊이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머릿속으로만 스쳐 지나가지 말고 멈추라는 거예요. 그 집중하라. 마음에 새겨라. 하나님이 너의 피난처시다. 그렇게 삶을 그렇게 담대하게 살아라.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라. 어린 자녀에게는요, 세상에 다 두렵습니다. 그렇죠? 어른, 어른들도 두렵고, 그렇죠? 다 이렇게 차, 차도 무섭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린 자녀에게 누가 있으면 든든합니까? 엄마, 엄마, 엄마. 아무리 무서운 아저씨 지나가도 엄마 있으면요, 어떡합니까? 어, 소리 질러요. 그렇죠? 엄마가 내 뒤에 있으니까. 무서운 뭐 이렇게 악당들이 나타나도, 형, 오빠들이 나타나도 어떻게 하면 엄마 치마 속으로 쏙 들어가면요, 안전. 엄마가 피난처입니다. 엄마가 내 뒤에 있으면요, 이 꼬마 아이들도 담, 담대하게 재밌게 놀이터에서 놀 수 있. 왜? 엄마는 뒤에 있기 때문에, 나의 피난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기억하지 못합니까? 기억하지 못하니까 두려워한 거예요. 기억하지 못하니까 좌절하는 거예요. 기억하지 못하니까 자꾸 피난처를 저 돈으로, 물질로, 세상에 썩어져가는 그것으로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멈춰서 다시 기억하자. 뭐요? 어떤 걸 기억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문제는 환난과 위기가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 우리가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지, 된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게 우리의 문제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 환난이 문제가 아닙니다. 시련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올해 우리는 또 세상 곳곳에 살면 삶의 자리에서 갑자기 또 이런 문제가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땅이 흔들려요. 폭푸가 막 몰려칩니다. 홍수가 나는 것 같은, 지진이 나는 것 같은 내 삶을, 우리 가정에, 내 신앙을 또 이렇게 뒤흔들 때가 있을 거예요. 찾아올 거예요. 때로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야 되고요, 죽음의 골짜기까지 지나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 두려움 앞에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멈춰서 우리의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이시다. 진정으로 우리가 피난처 될 사람을 우리는 찾습니다. 친구를 찾고요, 친척, 가족을 찾고 직장 동료를 찾는데 막상 환난을 당하면 그들이 우리를 구하, 구하지 못해요. 일시적으로 도와줄지 몰라도 영원히 구하지 못합니다. 왜? 그들에게 힘이 없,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 환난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지 못해요. 사랑하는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울 수 있는 유일한 분, 그분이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피난처 되어 주시고 도움 되어 주시고 방패 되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믿음이 우리가 올해도 고난을 이겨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견디고 버티고 또 이, 이 아름답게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 루터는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양을 작곡했습니다. 방패와 병기 되십니다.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도 이 말씀을 통해서 로마서를 이렇게 기록했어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새 번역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그리고 삼십오 절 계속 이어집니다. 함께 읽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어느 누구도 어느 것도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니까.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이렇게 담대한 고백으로 구석구석 복음을 전했습니다. 누구도 우리는 끊을 수 없다. 사랑하는 구역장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구역원 식구 여러분, 올해도 살아가는데 불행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우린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시다. 맞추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라고 고백해요. 구역장님 먼저 고백하시고 구역원들에게 함께 고백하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힘들어도 어려워도 우리 함께 기도하자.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우리가 함께 구역 예배 드리자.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울, 도울 자고 방패가 되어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 우리 구역장님들을 먼저 그 입술에서 고백하시고 구역원들에게 이 진리를, 이 사실을 꼭 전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편에 되어 주실 하나님께서 십 절 말씀 해주시는데요. 십 절 말씀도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말씀 나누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인데요. 두 번째도 함께 있습니다. 시작. 피난처여 힘이여 큰 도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무엇을 명령하셨다고 시편 기자는 선포했나요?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누가 일하십니까? 내가 일하겠다. 내가 일하겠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여기는 그 믿음의 자녀들아, 그러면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그 믿음 가지고 가만히 있어라. 내가 역사하겠다. 내가 앞서서 모든 것을 역사하겠다. 십팔만 오천 명 군사도 내가 앞서서 역사하겠다. 그 믿음만 변치 않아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영적 싸움은 하나님 싸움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든든합니까? 내가 싸울 때는요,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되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수많은 고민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싸우시면 나는 어떡합니까? 하나님 뒤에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그 전쟁은 백전 백승, 백승입니다. 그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그렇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도 그렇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저 미디안 군대에 싸울 때도 그리해야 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의 싸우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볼지어다. 믿음 가지고 갔더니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때에 승리케 하시는 그 역사의 주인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구 절 말씀인데요. 구 절 말씀도 함께 있습니다. 시작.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이 다 앞서가셔서 이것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모든 환난과 두려움을 깨끗하게 없어주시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있다. 어, 가만히 있다는 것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저리 입만 벌리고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의 신앙 표현이에요. 이 승리의 원동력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우리의 믿음의 표현, 신앙 표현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래야 돼요.
하나님 쉬지 않고 일하시니 우리도 일해. 우리 가만히 놀고 먹어 가만히 있으면 되니까 우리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살았는데 우리는 결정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우리의 작은 헌신이 뭡니까? 뭡니까? 오병이어와 같은 거예요. 오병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주님의 손에 달려있으면 엄청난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작은 헌신이 뭐예요? 오병이에요. 자, 오병이에요. 근데 그것이 작은 헌신이지만, 작은 부르짖음이지만 우리의 애쓰는 그 믿음의 행위를 보시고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엄청난 기적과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신다. 그러니 우리도 깨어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어? 영적인 싸움에서 동참해야 된다. 내 뒤에 하나님 계시니 어린아이는 어떻게 합니까? 마음껏 소리 지를 수 있잖아요. 내 뒤에 하나님 계시니 뭐가 두렵겠습니까? 담대하게 담대하게 도전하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좁은 길을 할지라도 십자가 길을 할지라도 내 뒤에 누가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계시니 뭐가 두렵겠습니까? 달려가고 달려가고 도전하고 도전하면서 저 십자가의 표대, 하지만 십자가 너머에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힘차게 전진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우리 구역장 여러분 모든 구역들 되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아멘. 자, 말씀으로 기도하기 읽고 우리 찬양하고 마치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저의 유일한 피난처시요 힘과 도움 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제게 남아있는 세상적인 방법과 욕심을 단호히 포기하고 주님 말씀에 주저없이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 어, 믿음의 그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